연신내역 육 호선하고 삼 호선 환승역이라 엄청 사람도 많더라고요. 아마 저 지티엑스-A가 생기면 더 커질 것 같은데 유동인구도 많아지고 시장을 재개발 안 할 수 없는 게 불나면은 이게 소방이 안 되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시장은 또 어려운 게 이런 거 등기부 하나 떼보면 한 평에 막 열 명 이렇게 들어와 있어. 그래서 어려워요, 재개발이. 저 대흥상에 저런 거 떼보면은 한 네다섯 명 들어와 있어요. 이쪽이 불광동인데 저 뒤에 북악산이랑 너무 멋있게 돼 있죠. 좀 언덕이긴 한데 오래된 주택이 많아서 저기 또 빨간 벽돌 많잖아요. 지티엑스-A가 생기면 아마 개발 압력이 상당히, 이런 데는 진짜 주거지가 이렇게 아파트 생기면 너무 쾌적하고 살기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엘리사 이백일 호 경매 나온 건데 지금 최초가가 이억 이천칠백인데 소유자 겸 채무자가 중국인이라고 이렇게 또 돼 있어. 응. 식이라 투자 가치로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공공주택지구 선정된 곳이라서 지금 이쪽 감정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땅이 좀 작아. 대지권이 사 평밖에 안 돼서 감정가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신축이라서 감정가 어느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이 신축도 다 반영이 되니까. 근데 생각보다 여기 뭐 반대한다는 플랜카드가 없네.
자기가 원하는 거죠.
반대할 이유가 있겠어요? 왜?
그러, 그러게.
좋아지는데?
아, 많, 은근히 있어요.
있어요?
어, 많아요, 은근히.
아,
반대한다고. 음.
왜냐면 여기서 살면은 뭐 임, 임대, 임대료도 받고 자기네들이 그냥 편하게 살 수 있는데 개발이 되면
그치, 받고, 어, 많아, 은근히. 어. 그,
아, 그래서?
돈을 더 내야
미래를 봤을 땐 좋은데 당장에 이제 좀 그 사람들은 싫은 거겠지.
그치, 당장, 어. 어. 어, 어. 요거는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데 대항력 포기하면은 들어갈 물건으로 대로변에 이면이고 위치는 되게 좋네. 위반도 아니고 평수도 커요. 십오 평이고 연식도 괜찮고 역도 가깝고 평지고.
아,
한번 올라가 보죠. 이렇게 위에서만 봐도 연신내가 지금 계속 앞으로 어떻게 될지 조금 그림이 그려지죠. 여기 또 공공도심 개발까지 되면 이거 생각보다 용산이나 그렇게 막 꾸불꾸불하지 않고 어, 반듯하게 돼 있어. 네모 반듯하게. 저 아파트는 지대가 높으니까 지하 주차장이 저렇게 돼 있어.
와, 와.
외부로. 그러니까 지하가 아닌 거죠. 저렇게 하면은 건축비도 싸게 들 거야 아마. 지하를 안 파니까.
그 모임 전체적으로 할 때는 진성.
이거네 진성. 어, 이것도 깨끗하네.
야, 이거 오백이 호잖아요, 진성 아트리움이.
어. 음.
이것도 A동, B동이 있나 봐요. 아, 이거, 이거는 A동이, 여기 나와 있는 게 A동이거든요.
A동 오백이 호. 어, 어. 이거는 건물 전체가 다 나와가지고 이미 진행이 됐던 거고, 위치랑 상태는 좋아 보이는데 일 호, 이 호 라인이 낙찰가가 높고 삼 호, 사 호 대비 왜 높은지 한번 보고 가죠.
그러면 일 호, 이 호가 이건가?
일 호, 이 호. 원룸 근생 천에 칠십.
천에 칠십.
어, 싸게 하나 받아서 저런 식으로 월세를 놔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싸게 사면은 대출받고 보증금 받으면 얼마 안 되니까. 사 층.
저기 그죠?
어. 이게 이, 삼 층은 상가 같은데 사 층은 주거용으로 쓰고 있는 것 같죠, 딱. 이, 삼 층은 딱 누가 봐도 상가인데 사 층은 주거용 빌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억 천인데 감정이 좀 비싼 것 같아요. 열다섯 평인데.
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어울림빌 A동 이백이 호인데요. 어울림빌 타운으로 세 개 동이 있고 불광역세권 재개발 예정 정비구역으로 이제 지정이 돼서 재개발이 이제 진행되는 그런 물건으로 향후 가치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주변 보면은 다 구축인데 신축으로 구성되어 있는 단지라 전세 내놨을 때도 잘 나갈 것 같고, 감정가가 이억 사천삼백인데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금액이 이억 사천이에요. 그래서 이번 신건에 낙찰이 될 것 같은 그런 아주 좋은 물건이네요. 공동주택 가격은 일억 구천입니다. 안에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view라 아쉽긴 하네요. 이쪽 view가.
시동을 보고 있는.
네, 시동을 보고 있는 view. 벽돌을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내부도 깨끗하게 잘. 다 노후주택이라 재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입니다. 다. 아, 계세요? 한동 삽니다인데.
어, 못 해놨어.
안 계시네. 아, 지금 못 봐요? 매매 얼마예요? 투룸? 아, 쓰리룸이요? 네, 쓰리룸 얼마예요? 쓰리룸 육억이에요? 방수관 두 개. 전세는요? 삼억 칠천구백. 아, 매, 매매가 육억이나요? 되게 비싸네. 아, 몇 평인데요, 평이요? 구역 지정 안 된 데는 일억 사천이고 지정된 데는 삼억 구천, 사억.
삼억 구천이, 사억 천이.
건물 쌓여있는 거 보니까 공실인 것 같습니다. 네, 아주 노후화된 인테리어를 아주 새로 다 해야 될 것 같은. 지금 여기가 불광 이 다시 이 구역 불광역 역세권이고 동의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 돼서 아마 사업 진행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다시 이 구역이 가운데여가지고 위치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팔십육 년도 승인이 됐으니까 사십 년 차 된 건물이고, 옛날 건물이라 대지 지분이 좀 크네요. 팔 평, 건물 면적은 열 평, 공동주택 가격은 팔천백만 원.
일억 이하네.
일억이야. 여기 보시면 이 구역 대조 일 구역 재개발 힐스테이트 공사 중인 현장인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로 공사가 중단되었습니다. 채무자는 대조 일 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조합이고 유치권자는 현대건설 주식회사인데 조합하고 공사비 증액에 대한 협상이 안 돼서 오천 세대 가까이 되는데 이게 뭐 매일매일 그 사업 이자라든지 금융비용만 해도 막 수십억 정도 될 텐데 빨리 타결이 돼서 해야지 조합원들 손해도 적을 텐데 사업이 요즘 공사비나 인건비가 워낙 많이 올라서 쉽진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이게 이 조합원들은 지금 어딘가에 이 신축 아파트가 되기까지 지금 엄청 수십 년 기다렸을 텐데 또 이렇게 공사가 안 되면 얼마나 또 속앓이 또 마음고생 심하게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빨리 공사가 진행됐으면 좋겠네요.
아, 처음이야.
이거 폭도 엄청 넓어. 지하지만 또 일 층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감정가 이억 이천사백인데 일억 유천 돼서 일억 팔천, 전세는 일억 오천오백까지 가능한 삼양 그랜드조르.
이 층이니까?
이 층이니까.
이쪽은 저쪽 방. 여기, 여기서부터.